예, 다음으로 한양대학교 한국미래문화연구소 김세림 선생님이 토론해 주시겠습니다.
네, 토론 시작하겠습니다. 토론을 맡은 한양대학교 한국미래문화연구소의 연구원 김세림입니다. 최금희 선생님의 발표 정말 잘 들었습니다. 오늘 자리가 인문사회 학문 생태계의 발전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실제 시민인문학을 담당하고 계시는 선생님을 통해서 현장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아주 뜻깊게 다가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대학 안에서만 이제 강의를 담당해 봤었기 때문에 이 주제에 대해서 시민인문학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서도 현장의 목소리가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오늘 최금희 선생님의 발표를 통해서 어느 정도 그 궁금증이 해소된 부분도 있고 더 궁금해진 점들도 있게 됐습니다. 토론문을 보면서 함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의 글은 시민인문학의 과거와 현재를 되짚어보고 대구 지역 시민인문학 강좌의 구체적인 사례를 소개하면서 시민인문교육의 발전 가능성을 탐색하고 있는 글입니다. 인문학의 위기라는 말로 대표되는 것처럼 대학이나 대학원, 이런 고등교육 현장에서는 인문학의 입지가 줄어들고 있고요. 또 그와는 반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대중을 상대로 하는 인문학의 요구는 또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상반된 흐름이 흥미롭고도 아주 불안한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전공하는 사람들은 적어지고 얕고 재미, 흥미 그 정도 수준만 요구하는 것은 아닌지, 그게 진짜 인문학인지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시민인문학의 전체 그림을 조망하면서 인문사회 학문 생태계 발전 방안을 고민해보는 일이 오늘 모이신 여러 연구자분들께 시급한 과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민인문학 강좌를 실제 운영하고 참여하는 현장의 목소리를 생생하게 담은 이 선생님의 글이 의미 있는 까닭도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몇 가지 질문, 두 가지 정도 준비했습니다. 질문을 드리면서 저의 못다한 이해를 구하고자 합니다. 선생님께서는 강의 준비를 하면서 주의하는 점으로 수강 대상자인 시민 수준의 평준화, 그리고 강의의 흐름을 고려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전문적인 내용을 시민 수준에 맞게 조정하고 재미있게 풀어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이 말이 교육 현장에서 강의 내용 자체보다는 전달 방식, 그러니까 교육 방법의 중요성이 더 크다고 보는 것으로 저는 이해가 됐습니다. 강의를 하면서 시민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고도 말씀하셨는데 상호작용이 기본 전제인 교육의 중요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강사에게 필요한 덕목이 강의 준비, 전달력, 전문성 같은 것들이라면 결국 지금 필요한 강사들에게 필요한 부분이 강사들의 교수법 문제인지 그 문제로 귀결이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좀 의구심이 들게 됐습니다.
학문에 대한 열정을 바탕으로 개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강사들이 개인적으로 강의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지금 필요한 건 강사들에게 전문 교수법을 제공하고 어떻게 하면 강의를 더 잘 전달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 드리는 게, 이러한 과정을 만들어주는 게 현실적으로 더 필요한 환경 구축 요소가 아닐지 현장에 계신 선생님의 목소리를 좀 듣고자 했고요. 이미 학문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은 강사들에게 구비가 된 상태입니다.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대부분 학위자라고 하셨고 학위 소지자라고 말씀하셨고 꼭 학위가 없어도 10년 이상 근무를 하신, 강의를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결론 부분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강사진의 전문성이라는 게 교수법이나 교육법 문제에 국한되는 것인지 아니면 구체적으로 어떤 측면을 지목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좀 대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 글에서는 다문화 가정과 저소득 계층에 대한 인문학 강좌 같은 이런 다양한 시민 참여의 확대 방안을 요청하는 목소리를 결론에 담아내었는데 이 부분이 아주 짧게 제시되어 있어서 다음 연구가 나온다면은 좀 기대해 볼 만한 부분인 것 같거든요. 이때 다문화 교육의 대상이 한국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시민 전체를 가리키는 것인지 아니면 지원을 받는 이주민, 그러니까 타자화된, 선생님 표현대로 타자화된 그들을 지칭하는 것인지가 궁금합니다. 현재까지의 다문화 교육은 대부분 그 타자화된 사람들을 대상으로 지원이 되어 왔었는데 이 방식이 저는 좀 혹시나 실패한 원동력이 되진 않았나 생각을 자주 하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타자화된, 저는 이제 토론문은 이주민이라고 썼습니다만 그 대상을 받는 이주민들이 소외계층, 우리와는 다르다는 시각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분법적으로 나눈다는 느낌이 들어요. 다문화 정책이라는 게 실패했다라고 말하는 목소리들은 대부분 여기서 기인한 게 아닌가 합니다. 오히려 그 교육을 받아야 되는 거는 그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라는 거죠. 그들을 타자화하지 않아야 되는 우리이지 않을까 싶어서 사회 구성원 전체가 다문화에 대한 교육 대상이 되어야 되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시민 인문학을 담당하는 지역 기관에서 사실은 이 문제를 담당하고 계층의 구분을 없애고 기관의 활동 영역을 넓히는 일이 모두에게 이로운 일은 아닌지 선생님의 의견을 구하고 싶습니다. 평생교육이나 통일교육이나 다문화교육 여러 가지 이름으로 산재되어 있는 여러 영역들을 통합해서 실천하는 기관이 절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연구자와 현장 관계자들이 생각하는 강좌 구성 그리고 시민들의 반응 사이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분석하는 일도 다음 연구로 선생님께서 하신다고 하셨는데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의 여러 가지 의견과 제언에 공감을 하면서 시민 인문학의 더 나은 환경 구축을 위해서 노력하고 계신 선생님의 노고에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바로 답변을 해드릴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최은주 선생님. 예, 네.
네.
첫 번째 질문에는 강사진의 전문성이 교육 방법에 국한된 것이냐, 저는 그 질문에 <clears throat> 제가 토론 발표 내용에도 포함이 됐다고 보는데요. 교수법도 중요하지만 이미 여러분들께서 다 들으신 바와 같이 강사진들의 어떤 그 전공에 대한, 전공 분야에 대한 그 해박함은 충분히 입증이 된 상황이고, 그런 분들이 저는 가끔은 대학에서 강의를 하시던 분들이 시민을 대상으로 강의를 할 때 자칫 학생 대상으로 하는 그런 뉘앙스를 좀 받았어요, 현장에서. 예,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교수법을 염두에 둔 거고요. 그리고 교수법 플러스에 그 시민에 대한 그 애정이 들어가야 된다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사실은 뭐 논어라든지 톨스토이 러시아 문학을 전달할 때는 사람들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딱 듣고 나서 민간단체도 선생님 제발 좀 쉽게 재밌게 해주세요 하는데 끝난 다음엔 아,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수준의 평준화라고 제가 이야기했던 부분은 그 모든 시민이 이 주제를 처음 들어도 아, 어느 정도는 공감할 수 있는 정도로 풀어서 전달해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교수법을 저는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가령 예를 들어서 톨스토이 같은 경우에 도스토옙스키 글은 굉장히 난해하고 어렵습니다. 예. 러시아의 고골이라든지 그 마이콥스키 작품은 되게 어려운데 톨스토이는 당대에 낫놓고 기역자 정도의 글을 읽는 러시아의 시민들, 소시민, 농노들도 누구나 읽을 수 있는 언어로 다듬어서 소설을 썼다는 거죠. 그래서 당대도 히트쳤다는 거. 그거는 민중에 대한 사랑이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런 관점에 지성을 제가 요구했던 부분인 것 같고요. 두 번째 질문에서 선생님께서 뭐 바라보신 관점이 맞습니다. 정확하게. 예, 저도 지역의 다문화 배경의 주민과 내국인, 즉 선주민을 구분해서 교육을 한다면 그것 또한 차별이 아닐까라는 고민을 합니다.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제 주변의 이주 여성들이 운전면허를 딴다고 해도 현지의 언어 수준도 잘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학력 수준이 미달이 돼서 그런지. 그래서 문해력이 철저하게 낮아요. 예, 이주 여성들이 가령. 예, 다 그렇다는 아니지만, 그런데 그러면 자국 언어로 시험을 쳐도 잘 어려워서 한국어로 쳐보자. 제가 이렇게 하면 한국어가 또 어렵다고 하는데 그 한국어가 어려우니 아니면 그 전체 뭐랄까, 정서, 예, 그런 문화를 받아들이는 게 어려운 거죠. 그리고 기본 베이스가 부족하니까 저는 그런 차원에서의 이주 주민은 본인이 필요하다면 수요 조사를 해서 따로 교육이 필요하다고는 보여지고요. 거시적인 관점에서 사회통합 관점에서 바라볼 때 다문화 인문교육의 다양성 교육이라고 이 다문화를 차별하지 않고 타자화하지 않고 우리와 함께 같이 살아가는 함께라는 개념의 다양성 교육은 모든 시민을 대상으로 해서 교육이 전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네. 두 가지 질문에 해답이 됐는지, 예. 앞으로 그 인문 강좌 수요에 대해서 자료를 찾다 보니까 제가 대구 지역의 시민 인문학 교육에 관해서는 제가 최초더라고요. 이게 조사한 케이스가. 그래서 관장님도 그렇고 지도 교수님도 아, 이거 좀 집중적으로 좀 연구를 해볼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해서 김세림 선생님 말씀대로 향후 연구를 좀 보완해 갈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앞으로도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좀 연구를 해서 기회가 된다면 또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